이 문제 볼까? 10 몇 곱하기 몇십 6이 1548이다. 이 경우에 네모, 여기도 네모, 둘 다 똑같은 모양을 썼다는 얘기는 같은 숫자란 뜻이야. 우리 명탐정처럼 어떤 숫자일까 하나씩 생각해보자. 여기 6하고 네모를 곱해서 끝자리가 8이 나와야 돼. 어떤 수가 있을까? 9구단 6단 해볼까? 6, 1은 6, 6, 2, 12, 6, 3, 18. 3일 때 끝에 18 나온다. 6, 4, 24, 6, 5, 30, 6, 6, 36, 6, 7, 42, 6, 8, 48, 6, 8, 48. 그러면 이 두 가지 경우만 있겠다. 3인 경우, 8인 경우 써볼까? 13 곱하기 36인 경우, 18 곱하기 86인 경우. 이 둘 중에 하나가 답이겠다. 이거 계산해봐도 되긴 하는데 우리 어림하기로 대충 한번 볼까? 13 곱하기 36은 대충 비슷하게 이렇게 해보자. 10 곱하기 40이랑 엄청나게 차이 나진 않겠지? 이건 400이네. 18 곱하기 86은 18은 20에 가까우니까 20이라고 하고, 86은 90이랑 가까우니까 이렇게 해보자. 아니면 20 곱하기 하나는 올려줬으니까 하나는 내려서 80 이렇게 해도 되고, 이거는 9, 2, 1800. 만약에 20 곱하기 80이라고 하면은 1600. 뭐 요 정도가 되겠네. 둘 중에 어떤 것이 요거와 비슷하겠어? 이쪽이겠지? 이게 답일 거라고 실제 계산을 해보지 않고도 거의 확신할 수 있겠다. 야.